비!
비!
뿌!
그럼!
그럼.
야, 나 왜 안 앉아있냐?
어서 메타 메타 그로스
뭐야? 나 왜, 그, 여기 안에 들어가 있던 걸로 돼 있냐? 뭐지? 자, 여러분들.
시프트 안 눌러서 그런 거 아니야?
뭐야?
나 그런가? 자, 이렇게 오늘 비빅, 뿌 세 명이서 해볼 거는 뭘까요, 뿌어님?
침대 전쟁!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침대전쟁, 배드워즈. 갑시다. 바로 갑니다.
침대 전쟁 한다고 침대 전쟁 한다고 오라 그래놓고 왜 모른 척해요?
덤벼라!
아, 어, 어.
<laughs> 맞아. 나
아, 그냥, 뭐,
정말.
상자 까고 싶어.
상, 상자 까고 싶다고? 상자 있어?
나 하나 있어. 상자 까야지.
그거 침대 전쟁 상자 아니잖아. 미스터리 박스야 그거.
어, 흔한 치즈 모자 펫 아이템 나왔는데 전 펫이 없어요.
난 상, 저는 펫이 있습니다.
우린 우린 저번에 우린 저번에 배드워즈 전리품 깠거든.
자, 일단 가도록 하죠. 음, 맞아.
부럽다.
우리 누나 이제 우승하면, 우리 저번에 우승해가지고 세레머니 봤는데, 빅민형 엔더 드래곤 막 날라다니고 나는 모루 막 떨어지고 막.
어, 어.
아, 봤어.
지금 빅민 나간 것 같거, 나간 것 같거든요?
자, 저 튕겼어요. 튕겨가지고 튕겼어요. 다시 가주세요.
예, 그거 보, 보고 나왔습니다, 지금.
오케이, very good.
누나, 누나 나왔어?
아니요.
음, 안 나왔을 것 같았어요.
나와주세요.
알겠어요.
예.
됐어요. 나왔어요.
오케이, 갑시다. 슥.
Let's go.
자, 사 대 사 대 사 대 사. 과연 한 명이, 어, 게임을 할 것인가? 그게 관건입니다.
그지? 또 한 명만 랜덤이니까
허이.
네.
허이. 허이, 허이.
저번에는 두 명이 뭐 안 했었고요. 예전엔.
두 명이 트롤일 땐 치명적이었는데
그냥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냥, 진짜.
한 명까지는 커버 가능한.
그래, 한 명은 뭐 그래도 그러려니 하지. 슥. 자, 저는
어? 아예 안 움직이죠? 아, 비콘
다이아몬드 먹으러 갑니다. 예, 어디요? 우리 팀 있나요, 지금?
있어.
오케이, 나, 나, 다이아, 다이아 갈게, 오른쪽.
음, 오케이, 전 에메랄드, 전 에메랄드 먹으러 갑니다.
난 여기 간다.
냉. 약간 좀 높이 쌓아서 갑시다. 슥, 슥.
어.
이거 빠르게 해야 돼, 빠르게, 빠르게. 느리면 또 상대가 먼저 가 있어.
보호를 우리 팀이 먼저 해줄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나, 저도요. 어, 블루 쪽 오고 있는 것 같은데? 블루 우리 다이아 쪽에 연결하고 있는, 어, 그러네. 아, 저 사람들은 그거다. 밑에서 연결하네? 위험하실 텐데.
설마 해주겠지 우리 팀이. 아이, 말도 안 돼.
위험하실 텐데요.
해주겠지? 하고 있나? 비콘아, 우리 팀이 보호하고 있니?
몰라, 나 지금. 볼까? 우리 침대 왜 밖에 나와 있는 것 같지? 기분 탓이겠지?
아, 아, 말도 안 돼. 기분 탓이지. 아무리 그래도.
잘못 봤나?
그럼 네가 잘못 본 거야. 눈 씻고 찾아보란 말이야.
랄랄랄랄랄라. 어, 우리 팀 광물만 먹는데?
내가 에메랄드 두 개 먹어서 애들 빡쳐서 다 죽이려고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이 녀석들아! 야, 이 녀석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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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아! 어, 잠깐만, 누나 내가 이거 부술 테니까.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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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공격을 또! 레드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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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와!
야, 레드만 끝내.
야, 반성해. 지금 여기 또, 아까 여기 또 사람 반성 왜 안 막았어요, 아무도.
와. 아니야, 우리 팀 한 명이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아! 쟤 지금 갑옷 만들었네, 쟤는? <laughs> 아, 철가, 철갑옷 만드셨네.
레드. 아!
어.
아이템 다 버려, 아이템 다 버리고. 블루, 어, 뭐야. 아, 얘네 여기 자기네 거 부셨네, 아예? 와, 자기네 걸 부수다니. 엄청난 분들이다.
레드가 그랬어.
레드만 일단 가자. 누나, 난 레드한테 간다. 어, 뭐야, 이거 블럭 이거 설치가 안 되네, 이건?
어?
아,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 슥.
같이 가!
레드 완, 완전 얄미워요. 레드 완전.
레드를 잡으러 와라, 누나도. 중앙엔 지금 옐로우가 싸우고 있다.
알겠어. 알겠어.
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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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어?
안 돼.
뭐지, 왜 안 맞는 거 같지? 기분 탓인가? 그래도 잡았네?
뭐야?
응? 음, 하긴, 죽었지.
뭐긴 뭐야, 너 혼자 남은 거지.
누나 혼자 남은 거야. 누나 뒤에 블루 따라온다.
자, 삼 초 후 뿌어는 죽습니다.
응?
삼, 이, 일, 바이. 오, 뭐야! 뿌어 다 이겼어. 오, 이럴 수가.
살았어! 얘가 나 죽였어.
어, 삼, 이, 오?
누나 앞에!
여폰데? 뭐야?
과연?
근데 하지만 피가 없죠? 아니, 무시? 뭐야! 패기로, 패기로 떨궈냈어.
뭐야, 떨궜어, 떨궜어.
지금이야! 빨리 빨리 캐버려! 뭐야, 캐버려! 캐버려!
오케이! 곡괭이가 없죠!
아하하. 들고 왔어야지.
그린팀 탈락!
아,
<laughs>
아깝다.
다시 한 번 더.
어, 그래도 나 잘하지 않았음?
음, 방금 싸, 잘 싸웠다.
여포였다.
아, 이게, 아, 안 막아, 아무도. <laughs> 우리 다 나가가지고 막을 사람이 없어. 아니, 그 사람, 금몰 그거 있었으면은 좀 막아, 막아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그러니까 자기 장비만 맞추고 있어. 이게 뭐 알피지 게임인 줄 알아. 자, 또 치열한,
오케이, 일단 바로, 바로 다이아 먹으러 갑니다.
치열한 경쟁. 오케이, 난 바로 에메랄드 먹으러 갑니다.
아이템 상점, 슥. 이게 높이 안 해도 되긴 하는데, 높이 안, 아, 높이 안 해야겠다.
쓱.
이제 귀찮다. 바로 넘어와라.
어느 정도만 해주면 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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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바로 넘어오세요, 여러분들. 바로 넘어와서 한번, 어, 한번 저, 그 오는 애들 없애버리죠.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나?
<coughs> 내 이 맵을 잘 모르는데.
오케이. 아, 여기 레드군요. 오케이. 일단 저희는 슥슥 이렇게 해놓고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따따 올라가면 역시 여기 있네요. 내 예상대로예요.
여기 모두 해놔야겠다.
넘어가요. 여긴 없군요.
이렇게 막아놓고
여기 엽, 엽.
일단 다이아몬드 두 개 들고 왔는데 이걸로 뭐하지? 이걸로 혹시 모르니까 일단 이거 함정 걸어놓고 하나 넣어놓고 얘네 합치고
우리가 블루팀이구나 지금.
어,
팀 업그레이드 안되고 아직은 어 근거리로 일단 철 하나 가져갑시다. 그리고 블럭 좀 채우고.
오케이.
오케이, 막았다. 이거 이제 나중에 유리로 좀 감싸면 됨.
오케이.
자, 일단 저는 철을 좀 가져옵시다. 슥슥 이렇게 해주고. 아, 철이란다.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또 챙기고
나나나나나.
이렇게 해서 올라가지고. 오케이, 다이아 두 개 또 챙겼다. 그럼 나 세 개다. 자, 여기서는
어?
어, 뭐야? 깜짝아. 우리 아니지?
뭔 소리야?
옐로우 침대 부셔짐.
응. 깜짝이야. 오케이! 세 개! 에메랄드 세 개 챙겨왔고요. 이걸로 이제 하나하나 투명 포션 사서 하나씩 가면, 가면 됩니다.
다이아 먹어온 사람 없어?
저 있어요.
몇 개 있어, 누나?
세 개.
오케이.
음, 보자.
다이아로 팀워크를 합시다.
그리고,
갑옷부터 일단 그, 장비 강화, 어, 보호, 보호 바르고요.
음, 곡괭이부터 사주고요. 곡괭이 세트로 세트에다가,
뭐야, 나 사, 살 돈이 없어. 이 집, 집 꾸미는데 쓰셔가지고 돈이 없다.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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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이아 연결된대. 레드 온다.
그러네.
레드? 없애.
어, 연결 끊어버렸어.
없애불어!
음, 어,
팀원님!
오케이.
뭐, 뭐, 누나였어?
응.
이거 왜 여기다, 여기를 끊었냐? 빨리 가, 누나, 빨리 가, 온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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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친구들 이거 안 되겠는데? 어? 매운맛을 보여줘?
보자. 레드가 저렇게 돼 있고, 아, 저러면 저 가위도 사야 되는데, 레드.
어딜 조심하세요, 레드님. 예? 조심하세요. 이거 다 파버립니다, 이거.
가위, 가위, 가위.
레드, 레드 기지 좀 뭔가 약간 좀 허술하게 돼 있거든?
아니야, 쟤, 쟤 이것저것 그 섞어놨어, 저게.
아, 그래? 안에, 안에 넣, 넣었어?
저기 보니까. 어, 안쪽에 섞여 있더라고. 아, 나, 나, 나 철 필요한데, 어디 갔어? 철, 철, 철. 철, 철.
랄랄라랄라.
슥, 슥, 슥. 이거 해놓고, 여기는 오면은 이제 알 수 있게끔 해놓고. 야, 이거 뭐야, 이거 장비가 이거 뭐 돈이 없냐?
어,
랄랄라랄라.
어딨어? 어딨어?
뭐야, 뿌어 누나 철갑옷이야.
어딨어?
일단 다이아몬드 두 개 이걸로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야, 다이아몬드 좀 챙겨와라, 누가 좀.
내 초코 안 챙겨왔는데?
여기는 그린이 또 연결해놨네.
그린이 또 챙겨갔나 보다. 아, 이거 또 하나밖에 없네요. 이거 뒤, 뭐, 아, 아, 뭐, 뭐야? 다들 뭐하니?
일단 레드 끝내고 올게.
어, 열심히 보호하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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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 끝내고 간다.
왜 저래, 왜 저래.
레드, 레드 끝내러 갈게.
저 형 지금 그거 하고 있어. 미션 임파서블 하고 있어, 혼자. 자, 일단 저는 여기
아, 걸렸어! 아.
뭐야, 저요.
랄랄라랄랄랄랄랄라.
뭐 잡았다, 한 명. 아! 아! 아무것도 없죠? 네.
뭐야, 저 약한.
어, 약했어, 나 지금. 나 매우, 매우 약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러나 확실한 건 레드 쪽에 함정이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 레드 함정 없어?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 아까, 아까 전판 레드를 복수하기 위한 뭐 그런 <laughs> 건가?
어? 그러네? 전판 우리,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퍼플이다!
우리 끝낸 게 레드구나?
그런, 그런 장대한 의미는 없고요.
전판도.
그냥 바로 옆에 붙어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 그, 그냥 그런 이유는 없고 옆에 붙어있기 때문에 끝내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자, 일단 저는 여러분들 돌검만 좀 해주고 다이아몬드 좀 먹자. 우리 팀원이 다 먹으러 갔, 먹었나? 뭐 인사를 하고 계시네 이분.
또 뒤로 돌아왔고요.
일단 세 개 먹었고요. 이거 다이아몬드 또 먹어야 되거든요. 오른쪽 다이아는 또 레드,
아, 아깝다! 거의 다 캤는데, 아!
레드가 또 먹고 있네 저기는.
레드 완전 얄미워. 쟤네 끝내주, 끝내버리자.
어? 업글을 해야 하는데 지금 업글을 못하고 있잖아. 다이아몬드 없어서. 자, 일단 다이아몬드 지금 여, 여섯 개 있는데 두 개 더 가져와.
그린 끝내버리자.
그럼 업글하기. 뭐 여기 또 왜 터졌어 여기는? 레드 쪽은 우리 연결하는 거. 레드 팀이 또 부셨나 본데 이거.
레드 녀석들 정말 얄밉게 하는구만.
형이 계속 공격 가서 그런 거.
음.
뭐 어차피 없애야긴 하는데. 아, 이거 이, 이따가 가야겠네요.
맞아, 레드 없애야 돼. 하고,
못 오게 일단 대충 해놓고. 뭐 여기 누가 레드, 레드 그걸로 해놨냐 이거?
또 샀고, 어, 가
우리 함정 그거 돼 있지?
몰라.
몰라? 돼 있겠지, 설마.
뭘 돼 있고요. 예, 제가 아까 건 거 풀린 줄 알았는데 안, 안 풀렸네요.
자,
이거 넣어놓고 저는 이거 좀 자, 자원 좀 먹읍시다. 다이아 모았어?
응.
다이아 줘봐 누나.
넣었어, 상자에.
어, 어 상자에 넣어놔. 오케이. 뭐 열 개다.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날카로움으로 업글합시다.
야, 레드 자꾸 집만 지킨다. 우리 빨리 에메랄드 먹자, 중앙차지에서.
에메랄드 먹어.
그린아!
그리나?
그린이 우리한테 와?
그린 온다고?
뭐, 준호가 잡았어.
오.
나이스.
처리했네. 됐어. 자, 저는 금검, 아니 금검이란다. 철검하고 이 돌검, 돌검 필요하신 분 주고 하시고요. 철, 철 좀 많이 넣.
그림 계속 올려놔봐.
그린팀?
어, 나 에메랄드 좀 먹고 올게.
예.
비콘아, 나랑 같이 가자. 네가 어그로 좀 끌어줄래? 나 투명 먹고 저 레드 부셔버릴게.
나 또 어그로 담당이야? 잠깐 기다려봐.
응.
뭘 응해! 가자.
<laughs> 가자. 일로 와, 이쪽으로 하자.
어디, 어디? 뭐, 레드?
응.
이거 뭐, 나, 나만 믿긴데 계속? 일단 뭐 내가 다 없애, 없애면 되니까. 일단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계속 먹고 있네, 얘네.
자, 여기, 여기서. 자, 시작. 가자.
오케이, 풀었다.
됐어? 하나 떨어졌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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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이아몬드 금이야, 저 사람. 뭐야, 에메랄드 언제 모았대?
뭐야! 나 어떻게 봤어, 쟤?
한 명이, 한 명이 에메랄드에만 죽치고 앉아 있었어, 레드.
아.
아, 레드팀?
어.
그래?
망했는데, 우리? 그러면?
레드 온다, 레드 온다. 아니네, 다이아몬드 드시네. 이게 근처에 가면 이제 투명이 보이는 것 같아. 슥.
응, 그런가 봐.
나 보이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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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레드가 에메랄드 막 진짜 죽치고 있어.
아, 아.
아. 아! 이거, 아, 이거, 바로 그 짧은 사이에 연결해놨네? 아니, 아니, 그, 그걸 걸으셨네? 아니, 근데 에메랄드 우리도 누가 가, 그러면. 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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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공격 발동!
누구야? 누구 깼다, 깼다!
여기 티엔티, 티엔티! 누가 티엔티 설치했어, 여기.
야, 야, 레드, 레드. 이거 안 터지거든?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너니? 너니? 혼자 왔니? 잘 가고, 한 명.
어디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야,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일단 한 명은 죽였는데 얘가 맞는지 모르겠어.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뒤에 있네! 우리 집 기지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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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우리 보호하고 있어, 이거. 빨리 잡아, 이거. 야, 블럭, 블럭 좀 누가, 누가.
죽였어!
블럭, 죽였어?
응.
누구야, 레드야?
레드였어.
레드야, 레드.
아, 뭐, 계속, 계속 오니, 걔네, 쟤네도 화났네.
저라, 우리도 화났다. 어딜.
우리도 하나다. 감히.
덤벼라. 이 녀석들.
여기도 유리로 해, 유리로 해놔야 돼, 이거. 유리로 하면은 안 터지는데, 이걸로 해서, 우리도 티엔티, 티엔티 사야겠는데? 티엔티 하나 삽시다. 열받네? 안 되겠다. 티엔티 하나 사고, 이거 사주고, 오케이.
뭐야, 다리 끊어놨어, 레드. 저것들. 거-, 완전 얄밉게 하네.
이것도 넣어놓고요. 레드팀, 우리랑 싸우기 싫단 건가? 아닌데, 근데 우리한테 왔잖아.
계속 왔어, 쟤네들이.
형이 중앙 가. 중앙 가서 에메랄드 먹어.
오케이.
뭐지? 그린팀 부셔졌나? 그린팀 저거 뭐지?
아니, 안 부셔졌어.
그린팀 뭔가 방어가 허술해 보이는데 되게?
뭐야? 그림 왜 나보고 티엔티 설치해?
아, 뭐야 이거.
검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다.
아 맞다. 함정, 함정 걸어놔야 돼.
아, 레드.
에메랄드 생성기 이 됐네. 이거 뭐 나도 중앙 가야 하나? 이거 먹질 못하는데 우리? 함정 설치해주고. 레드가 올 수도 있는데 레드 또 다이아 먹으러 온다. 얘네 뭐 두 명씩 막 돌아오는데? <laughs> 엄청 막 몰려댕기네. 슥 챙기고 자원 됐다. 이거
어, 온나, 레드.
누구 레드?
어, 다이아 쪽.
뭐야 이 사람. 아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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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함정 발동 함정 발동 함정 발동. 우리한테 어그로 어그로 끌고.
어그로였나봐.
아닌가? 그린이 함정 발동하고 갔나?
몰래 깼지롱! 레드 깼지롱!
나이스!
레드 깼지롱! 얄미운 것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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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레드 한 명 들어왔었다.
몰래,
오케이, 잡았다.
몰래 깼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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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한테 쳐들어왔을 때 깨버렸지롱!
다 보여, 이 녀석아. 다 보인다고, 이 녀석아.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그린도 잡았고.
그린 없애버려야 돼.
아까 이게 뭐 레드, 레드팀이 몰래 한 명 들어왔구만. 오케이, 나 에메랄드 네 개 됐어요, 갑자기.
감히 우리를 공격하려고 해서 몰래 깨버렸지롱!
잘했다.
아, 다이아 너무 많아. 들고 가야 돼, 이거. <laughs>
다이아몬드? 이거 누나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
Hi hi. 다이아 여섯 개.
잠깐만 기다려봐. 나도, 어, 어.
나 다이아 넣어놓을게.
나 투, 나 그린, 그린 좀,
넣어놨어.
자.
그린 좀 갔다 올게.
어? 그린 방어 왜 저래?
그러니까 방어 이상하다니까?
뭐지? 레드 전멸이지?
음.
어, 레드 전멸.
점프 강화 먹고, 이거 먹고.
뭐지?
스피드, <gasps> 스피드에 점프 강화 먹었더니.
음, 이렇게 있구나. 오케이.
잘했어요. 저 갈게요.
나.
냥! 왕! 우후! 우후! 내가 어그로 끌었어.
나도 한 명 내가 어그로 끌었어.
오케이, 그린 한 명 죽였고요.
아, 한 명 그린 온다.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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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그린 둘, 그린 둘.
야!
나이스!
그린, 우리, 우리, 우리 기지, 우리 기지.
예!
한 명 내가 떨궜다. 오케이.
오케이, 잡고요.
역시 그린은 어차피 <coughs> 깍두기였어.
<laughs>
아니, 그린팀은 뭔가 안 했어.
불, 저것만 잡으면 됐어. 어, 레드만 잡으면 됐다, 우리는.
어, 어, 어. 자, 보호 이 걸고요. 아이고,
여기 있어. 다이아 쪽에 그린 있어.
오케이.
사기네, 이거, 에메랄드.
한 명이야.
에?
오케이.
레드팀이 에메랄드 많이 먹어놔서 제가 레드팀 잡았는데, 에메랄드 엄청 들어와서 세트로 사가지고, 저 사람인가?
저기 있네. 저기 있구만.
탑 쌓고 올라가는 애.
투항하라! 투항하라! 아, 저 의미 없을 텐데.
들어가라. 비켜봐, 비켜봐. 우리 그냥 지나가자.
잠깐만.
어휴, 어휴.
연구, 연구 사야지.
그래야지. 나도.
저 사람 아직 있어, 있어? 어, 뭐야, 저기 있네?
헛! 쇽, 쇽, 쇽.
나이스! <laughs>
와, nice! 지지!
승리!
이야!
나는 모르!
세레모니!
와, 이거 뭐야, 누가 할로윈인데, 이거?
코너.
와, 할로윈 받았나봐, 누가.
뭐,
오!
엄청나구만, 막.
이지.
아, 뭔가요? 결국 두 번째 판에 이겨버렸잖아.
너무 쉽잖아.
읽어버렸잖아.
역시, 역시 방어를 해야 한다. 음, 역시 이번에는 좀 방어가 돼 있어서 살았네.
음, 너무 쉽다.
방어 아니었으면 또, 또 광탈할 뻔했네.
야!
자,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뭐 오늘의 배드워즈는 어, 세 명이서 해봤는데, 어, 빅민 형이 레드의 마지막 그 침대를 부수는 바람에 레드팀도 근데 형 우리한테 세 분, 세 명 왔어. 한 명이 두 명 먹고 두 명이 어그로 끌었어.
그러니까 걔네 걔네들이 우리랑 연결된 다리에서 너네랑 대치하느냐고 중앙이 비어서 나 투명 안 먹고 그냥 도, 돌, 돌곡괭이로 다 깼어.
음. 아, 그래?
<laughs>
몰래 숨어 들어갔어.
레드팀, 레드팀은 한 명 숨어있더, 숨어있더라.
나이스!
어, 걔 한 명이 저 기지에도 있, 있긴 있었는데 지 아이템 사느라고 나 안 보더라고.
음. 자, 어쨌든 뭐, 결과적으로는 뭐, 어, 레드팀 죽여서 제가 에메랄드 네 개를 얻어서 그린팀은 방어가 허술하게 돼 있더라고요.
<laughs>
걔
응, 응.
그, 예, 그래서,
깍두기였어, 깍두기.
응, 응.
예, 없앴습니다. 뭐, 오, 오지도 않으시던데? 한 분 오셨긴 했는데, 뭐, 바로 없앴기 때문에, 뭐, 그거 뭐, 상관없었고요.
응, 응. 응, 응.
자, 어쨌든, 저의 승리로, 예, 끝이 났습니다. 뭐, 어쨌든 마지막에 이기면 뭐, 이긴 거니까. 그쵸? 여러분?
네.
네, 그럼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그럼 이만.
끝.
끝.
안녕.